대구 유흥업소 관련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대구시는 코로나 확진자가 크게 늘어나자 구상권 청구 등 강력 대응에 나서기로 했는데요. 또 경북에선 산발적인 감염이 이어지고 있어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입니다. 강전일 기자입니다.
유흥업소 관련 대구의 코로나 확진자는 지난 십구 일 이후 나흘간 백여 명을 넘어섰습니다. 유흥업소 종업원과 업소 이용자가 대부분인 가운데 N차 감염자도 나오고 있습니다. 조사가 본격화되면서 확진자가 나온 업소 수도 여덟 개로 늘었습니다. 대구시는 특별 티에프팀을 구성해 집합금지 행정명령이 내려진 유흥업소와 노래연습장을 점검하는 등 확산 차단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집합금지 위반이 적발되면 업소 대표와 이용객을 형사 고발하고 해당 업소에서 코로나가 확산되면 구상권도 청구하기로 했습니다. 방역 위반 단속을 위해 경찰과 합동 점검도 하고 있습니다.
오월 중에 어, 관련 업소뿐만 아니라 대구 지역의 유흥업소를 다니신 분이나 어, 종사자께서는 어, 증상 유무와 관계없이 어, 속히 검사를 받아주시고.
경북도 생활 현장 곳곳에서 산발적으로 코로나에 감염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어 전문가들은 집단 면역 형성 전까지 경계심을 풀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합니다. KBS 뉴스 강전일입니다.